예, 모르겠어요. 요새 시청률이라는 걸 진짜로 예상할 수가 없는데 그냥 저희 같은 시간에 하는 드라마 중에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고요. 공약은 뭐 모르겠어요. 어떤 기준을 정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집을 청소하러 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
오, 너무 좋네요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.
네. 시청률보다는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생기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드라마가 끝나면은 팬 서비스의 그런 <laughs> 걸로다가 <laughs> 청소는 혼자 하시고요. 저는 배우들 다 같이 팬 사인회를 하면 어떨까.
아,
저희는 보통 활동할 때 팬 사인회를 자주 하는데 이렇게 다 같이 팬 사인을 해서 팬분들을 만나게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아, 공약은 저는 그러면 저기 석진이 형 따라서 집을 청소하러 어디로 가야 될까요?
같이.
성동구로 가야 됩니까? 아니면 남양주시로 가야 됩니까? 네, 어디든 추첨을 통해서 어떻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공약 또한 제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필 이 자리에 앉아서 <laughs> 네, 저도 또 마찬가지로 10분을 추첨을 통해서 네, 청소를 하러 가겠습니다.
10분이나요? <laughs> 하석진 씨가 아,
시청률이 10%일 때 이제
실화이 나오.
그러면 20%면 20분.
10분이고 네, 20분. <laughs>
아.
시청자 모두 여러분들께 따뜻함과 건강함이 전해질 것이 너무 분명하니까요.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저는 현장에 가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거든요. 그래서 전날 잠자기 전에 굉장히 설레요. 그 이유는 스태프들이 너무 좋고 같이 하는 분들이 그 따뜻한 기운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시청률이 잘 나올 거라는 거에 믿어 의심치 않고 있거든요. 많이 많이 봐주실 거라고 믿고 저희도 그만큼 더 열심히 재밌게 행복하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